안녕하세요. 마아TV의 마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슬라임 중에서 제일 예쁜 마블링이 있는 슬라임을 가져와 봤는데요. 마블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이 슬라임입니다. 마블링이 진짜 예쁜 슬라임인데요. 여러분 카메라에는 별로 마블링이 안 찍힐 수도 있는데요. 실제로 보면 진짜 예쁩니다. 얘는 흐르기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 동생이 지금 그거 으뜸이하고 에임이 나오는 거 보고 있는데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네. 아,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다 꺼냈어요. 왜 이렇게 손에 많이 묻지? 원래 안 묻었는데. <clears throat> 꼬집바풍 한번 해볼게요. 일단 깍빡이를 하고 때리고. 내가 못하는 건가? 왜 이렇게 꼬집바풍이 안 되지? 됐네, 됐네. 너무 마블링 예쁜 것 같아요. 보라색 빛으로 완전 예뻐요. 카메라에서는 파란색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. 이건 거의 만든 액계인데요. 이게 그냥 애니라떼 슬라임이었는데 애니라떼 슬라임 플러스 물 플러스 물풀 플러스 하면 이렇게 되는데 물풀은 꼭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. 다음 슬라임 볼게요. 다음 슬라임은 이 통 안에 들어있는 슬라임인데요. 열어볼게요. <gasps> 기포 소리 ASMR. 들리셨나요? 얘는 분홍 색깔인데 랩을 해볼게요. 랩은 그냥 보통으로 줘야 되는 편인데요. 얘가 그런 느낌인데 여기 안에 뭐가 질긴 느낌이 있어요. 뭐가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.
막 찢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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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. 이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. <gasps> 대박, 대박, 대박. 대박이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어떻게 이렇게 되죠? 제 동생 지금 큰일 났어요. 쓰러질 것 같아요. 이거 뭐지? 뭐지? 뭐야, 여기. 음? 이거 예쁘다. 여기 안에 폼폼이가 들어가 있어요. 폼폼. 잠깐만요. 다음 슬라임은 애니라떼 슬라임 통에 들어가 있는 그 새콤달콤 캔디의 새콤이가 준 이 보랏빛 액괴인데요. 새콤이가 직접 만들었어요. 새콤달콤 캔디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 이거 보랏빛 액괴 올린 거 있어요. 그 영상 나눔이던데. 이게.